다이소에 출시된 드롭비 화장품 컬러즈 스틱 4종입니다. 더쌤 인터내셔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더쌤이랑 같은 회사예요. 그럼 블러셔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. 엄청 진하게 발릴 것 같은데 은은하게 발려. 이것도 얘는 진짜 은은한데? 이런 느낌. 쿨 톤, 얘는 웜 톤이 바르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웜 톤이니까 이거 발라볼게요. 아, 너무 많이 발랐나? 요새는 블러셔 이렇게 눈 밑에까지 바르던데? 오, 나쁘지 않아. 어때?
너무 예뻐요.
<laughs> 그 다음에 쉐딩. 이런 색깔. 자리가 없어. 이런 느낌. 턱에 저는 쉐딩을 많이 하는 편이라 이만큼 바르거든요. 코가 중요해요. 코가. 코 옆에 많이 발라요. 이렇게. 어때요? 턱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되게 자연스럽죠? 좀 더 발라도 될 것 같은데. 얘는 윤광 샴페인 밤 이런 색깔이에요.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이렇게 나오는 컬러. 여기 콧대, 코끝, 턱끝, 여기 여기 이렇게 발라줄게요. 오, 광 미쳤는데?